미국의 수도 워싱턴에서 전해드리는 알에프에이 자유아시아 방송의 생생토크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김진국입니다. 이경아 기자 그리고 이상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주에는 미국 워싱턴의 북한 관련 뉴스 의회에서 참 많이 나왔습니다. 의회 이번 주 북한 관련 행사들 좀 간략하게 소개해 주시죠.
네. 이번 주에 의회에서 어, 북한 관련 청문회가 많이 열렸습니다. 어, 지난주 그 휴기를 끝나고 이번 주에 새로 어, 의회가 오픈하면서 특별히 미국 상원, 하원, 그 외교위원회, 군사위원회에서 북한 관련 청문회를 많이 열었는데요. 어, 이틀 전에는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하고 하원 외교위원회에서요, 어, 북한 관련 청문회를 두 개를 열었고요. 그다음에 어제는 어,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하고 외교위원회에서 각각 어, 네 개의 어, 북한 관련 청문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어, 그저께 열린 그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서는 어, 패트릭 셰나한 미국 국방장관 대행이 나와서 어, 북한 관련 얘기를 했는데요.
네.
어, 특별히 내용은 어, 최근에 이제 어, 한미연합 군사훈련 어, 그런 종료와 그 축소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어, 그런 불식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했는데, 어, 특별히 어, 그러한 변화가 어, 그 한미 양국의 어떤 군사 준비 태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그런 요지의 발언들을 많이 했고요. 어, 그날 있었던, 어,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산하 동아시아 태평양 소위원회에서 열린 그 청문회에서는 특별히 그 미북 정상회담 이후에 미국의 대북 정책에 대한 내용이 주제였는데요. 그날 특별한 주제는 그, 지난주 금요일 날, 어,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그, 그 대북 제재 철회에 대한 것이 주제였어요. 어, 지난 금요일 날 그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그날 목요일 날이죠. 그전 목요일 날 미국 재무부가, 어, 중국 해운에서 두 곳이, 어, 북한의 불법 환적을 도왔다는 이유로, 어, 제재를 발표를 했는데 그 다음 날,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제재를 취소한다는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네.
그 논란이 많았는데요. 그 발언을 두고 이제 이날 청문회에서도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제재를 포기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질문이 많이 나왔는데, 어, 그날 나온 많은 사람들의 입장은, 어, 취-, 취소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입장이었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갖고 이제 그 다음 날, 어, 어제죠. 어제, 어, 미국 상원 하원 외교위원회에서, 어, 특, 특별히 그 제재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자, 마드리드에 있는 북한 대사관에 괴한들이 침입했다.
예.
어, 이 대사관에, 특히 북한 대사관에 괴한이 침입하는 일은 제가 거의 뭐 북한 뉴스를 다루고는 처음인데요. 이들은 누구고 무엇을 위해서 침입했습니까?
현재 이들의 정체는 자유조선이라는 반북한 단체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 침입한 열 명 중에 한 명이 에드리안 홍창이라고 밝혀졌는데요. 이게 지금 스페인 고등법원 문서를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스페인 고등법원의 문서에서 열 명의 이름들이 쭉 나왔다 이거네요.
아닙니다. 지금 신원이 확인된 사람은 총 세 명입니다.
세 명만 밝혀졌고 나머지는 그냥 불상.
예.
어, 어쨌든 열 명은 맞고, 근데 잡힌 사람은 없다는 거죠.
예. 예. 예, 체포된 사람은 없습니다.
체포된 사람은 없으되 이제 스페인 경찰에서 이러이러하게 수사를 해서 법원에 넘긴 그 문서가 공개됐는데요. 어, 에드리안 홍창, 어느 나라 사람이죠?
일단 밝혀진 건 멕시코 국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어, 에드리안이라고 하는, 사실은 북한 뉴스를 다루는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는 좀 익숙한 이름인데 처음 시작이 정말 영화 같습니다. 그죠? 어, 이 사람이 북한 대사관에 문을 열어달라라고 했는데 북한 경제참사관을 예전에 미리 만났다고 해요. 그죠?
예.
그래서 알던 사람이었고 그 사람을 만나러 왔다라고 해서 대사관 측에서는 어, 이미 아는 사람이니 하고 문을 자연스럽게 열어줬는데 그 에드리안이라고 알려진 그 친구 외에 이제 나머지 아홉 명이 우르르 들어갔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났습니까?
예, 일단 그들이 들어가서 그 일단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소윤석 그 대, 외교관한테 권유를 해서 탈북할, 탈북할 의향이 있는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소윤석 그 외교관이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러고 난 뒤에 이들이 그 차를 나눠서 이렇게 도망갔는데요. 그 에드리안 홍창이라는 사람이 그 오스왈드 트럼프라는 가명을 이용해서 렌터카를 빌린 걸로 이렇게 법원 문서에는 나와 있습니다.
어, 결국은 미국으로 다 들어왔다고 알려졌습니까?
예, 뉴욕 공항으로 왔다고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에드리안 홍창은 지금 뭐 미국에 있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됐다는 외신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듣는데 궁금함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유조선이라고 한 단체, 왜 북한 대사관에 침입했을까요?
일단 자유조선이라는 단체는 천리마 민방이라는 이름을 사용했었습니다. 그 자신들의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번 사건이 자기들이 자행했다 이렇게 시인을 했거든요.
네.
일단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에드리안 홍창이라는 그 스페인 침입 사건의 인물과 에드리안 홍이 동일 인물이라는 사실은 아직 공식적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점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상 북한에서는 그 김정은, 김일성, 예, 거의 신격화돼 있는 함부로 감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어, 그러한 존재인데, 이렇게 북한 밖에서 특별히 이렇게 탈북민들이 주축이 된 그런 단체들이, 어, 김정은 부자에 대해서 이렇게 반 운동을 펼친다는 것은 큰 충격이 될 것 같고요. 또 이런 움직임에 또 동의하는 또 그런 내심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같이 어떤 힘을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일단 북한 청취자들이 이런 사실을 잘 모를 것 같습니다. 이제 북한 당국에서 뭐 노동신문이나 이런 기관통신사에서 자국 대사관 이렇게 탈취당하고 침입당하고 그런 사실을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자국 대사관이 외부인으로부터 이렇게 탈취당했다는 거는 엄청난 치욕이고, 그리고 그 외교관을 이렇게 주재하고 있는 나라에 있어서도 외교적 마찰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러, 이런 걸 공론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자유조선은 입장문을 계속 이렇게 발표하고 있는데요. 자기네들이 이렇게 탈북민이 모아진 단체고 자기네들의 신상을 이렇게 공개하면 할수록 위험에 처한다. 이런 부분을 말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문제를 다루는데 매우 조심스럽습니다.
네. 자유조선의 앞으로 행보는 계속해서 이경화 기자가 또 취재를 하실 테고요. 오늘 생생토크는 미국 워싱턴의 의회에서 북한 관련 여러 가지 행사를 했습니다. 관련 내용들을 좀 살펴봤고요. 그리고 자유조선이라고 하는, 어, 새로운 북한과 관련한 단체가 아주 영화 같은 일을 했다. 그 처음부터 지금까지를 취재한 이경화 기자로부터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생생토크 이상민 기자, 이경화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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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